네, 제가 오늘은 빨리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미니러블님인가? 일단 그분 거 일단 미니러브 일단 그분을 제가 참고한 것 같은데 그분을 참고해서 제가 오늘 한번 모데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저번에 만든 그 모데나 말고요. 다른 모데나를 만들어 볼 건데 어제 만든 이렇게 만든 것을 두 개 다 이렇게 좀 이상하게 나왔어요. 일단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요. 종이컵, 물, 스푼, 그 다음에 목공풀, 초점 맞추겠습니다. 그 다음에 천사점토, 그 다음에 핸드크림, 일단 이거랑 그 다음에 지퍼팩, 지퍼팩이랑 랩, 물티슈 2장이 필요합니다. 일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그분께서는 핸드크림입니다. 매니큐어 그 무색 있잖아요. 그거를 넣었는데 저는 그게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할 거거든요. 그 다음에 식용유도 필요합니다. 식용유는 여기 안에 넣어 주었고요. 일단 천사점토를 아이고 보시면 이 정도 있는데 이 정도로는 거의 안 되는데 여기에서 이 천사점토 좀 다 썼네요. 이제 여기에서 뻑뻑해라. 반을 나눠주십니다. 그 다음에 그 하나는 이 천사점토 통에 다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식용유 안에 넣었잖아요. 식용유는 조금만 넣어주셔야 되는데 저희 엄마가 너무 많이 넣으셔가지고 두 컵으로 지금 나눠져 있어요. 이만큼 있고 저도 이만큼 있는데 조금만 넣어주시면 되니까 일단 정동 일단 해주셨으면요. 이 식용유 안에 얘를 넣어줍니다. 천사점토를 동그랗게 해주셔서 죄송합니다. 시계 소리입니다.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스푼으로요. 스푼으로 아이고. 자, 이게 진짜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제가 일단은 그 불 만든 분에 이렇게 막 토핑, 양파 토핑인가 일단 그걸 봤는데 진짜 딱딱하고 소리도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는 건데 이것도 망치면 저는 이제 점토 같은 건 거의 안 만들 거예요. 만들 수도 있지만 일단 얘를 이렇게 너무 식용유가 많은 것 같아요. 확실히 많아서 이렇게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는 얘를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렇게 또 얘가 꽤 많은 것 같은데, 네, 너무 많이 저처럼 넣으시면 안 되고요. 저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반죽을 해주셨으면요. 여기에 목공풀을 얘만큼 똑같이 넣어주세요. 얘가 목공풀이고 얘가 산사점토예요. 이렇게 해주셨으면요. 얘를 이제 섞어주세요. 그래서 조금 좀 싫은 그런 애가 나오는데 엄청 찐득찐득한 사람이 나옵니다. 사람은 아니 사람이 한다. 점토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엄청 찐득찐득한데 여기에서 이젠 손으로 반죽을 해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영상을 보니까. 그리고 버블미니님, 저가 신청한 가루, 아니, 사탕인데 사탕 옆에 가루가 묻어있는 걸 제가 한번 만들고 싶었는데, 제가 만드는 법도 잘 몰라가지고 신청을 했는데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청도 바로 해주시고, 네, 이거를 다 반죽을 이렇게 조금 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섞어주었고요. 다 섞어주셨으면요, 갈 모든 이렇게 점토를 다 싹 긁어서 이제 해주실 건데 너무 목공풀이 많은 것 같아요. 저 너무 목공풀을 짝 짜가지고 저거 조금 드러낼게요. 덜어낼게요. 드러낼게가 아니라.
얘를 이렇게 조금 이상하지만 만져주세요. 그냥 막 만지시더라고요. 님께서는. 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손이 이렇게 될 때까지. 이거 반죽은 한 10분, 한 5분 10분이 맞는데 적당한 건 5분이라서 저 정지를 하고 5분 정도 해주고 올 건데 제가 이게 정지가 3분밖에 안 돼서 3분 정도 해주고 오겠습니다. 어우, 손가락. 이렇게 좀 해줬는데요. 손이 엄청 더러워졌어요. 손은 이제 조금 씻고 올게요. 잠시만요. 이게 엄청 뻑뻑해서 잠시만요. 이렇게 되거든요. 점토가 아니에요, 얘는. 일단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